다람쥐의 반사 신경 속도에 대한 과학적 사실. 만약 반사 신경 올림픽이 열린다면 다람쥐는 매번 금메달을 차지할 것입니다. 도로를 지그재그로 건너거나 나뭇가지 사이를 정확하게 뛰어넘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그 놀라운 움직임 뒤에는 과학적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과학자들에 따르면 다람쥐의 뇌는 시각 정보와 거리 감각을 단 몇 밀리초 만에 처리합니다. 포식자가 나타나면 눈 깜짝할 사이에 방향을 바꾸고 가장 안전한 도주 경로를 선택할 수 있죠. 인간이 눈을 깜박이는 시간보다도 빠른 반응 속도입니다. 또한 다람쥐의 근육에는 빠르게 수축하는 속근 섬유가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자신의 몸 길이의 약 10배에 달하는 거리까지 한 번에 뛰어오를 수 있습니다. 착지도 거의 완벽해서 마치 곡예사처럼 보일 정도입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복슬복슬한 꼬리입니다. 이 꼬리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공중에서 균형을 잡아주는 천연 안정장치 역할을 합니다. 점프 중에도 자세를 미세하게 조정해 실수를 줄여줍니다. 결국 다람쥐는 작은 몸에 초고속 반사 신경 시스템을 탑재한 자연계의 스피드스타인 셈입니다. 다음에 다람쥐를 보게 된다면 그 놀라운 움직임을 유심히 관찰해보세요.